삭제됨 주의하세요.
이 중고 스마트폰 팔 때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
기타 삭제가 된다는
예.
자, 이 초기화했다고 안심했는데 알고 보니 개인정보가 그대로 유출되고 있었습니다.
와 마찬가지로
그래요.
오.
자, 이 폰이요, 공인인증서까지 담긴 스마트폰인데 잠시 후 기기 내에 있는 개인정보를 모두 삭제하기 위해 초기화시켰거든요.
예.
그런데 복구 프로그램을 이용하자 순식간에 공인인증서가 되살아납니다.
어? 왜 그런
이야,
이
거죠?
이거
개인정보를 악용한 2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인데요.
어처구니가 없네요.
스마트폰 그 데이터를 잃어버렸을 때 추출하는 건 일도 아닙니다. 이제 이런 일들이 되게 비일비재했습니다, 지금까지.
도대체 스마트폰에서 개인정보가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 것일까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
마찬가지로 그래서 일반 사용자들이 보기에는 전체가 다 삭제됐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내부 데이터 중에 일부 그 극소수 영역인 그 메타데이터 영역만 삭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
아우, 무서운데요?
네.
실제 사용자 데이터가 있는 데이터 영역 부분들은 남아 있습니다.
이 작업을 수행하면 SD카드가 지워집니다.
이 공장 출고 상태로 돌려놓은 스마트폰, 프로그램으로 복구를 해보니 지워졌을 거라 굳게 믿었던 문자 메시지와 잘 보세요. 심지어는 사담을 나눈 SNS까지 화면에 그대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
아하.
정말 충격적입니다.
모바일 뱅킹 많이 하시잖아요.
다 나오네요.
예.
공인인증서라든가 이런 것도 혹시 다 복구가 되나요?
예, 스마트폰 안에 있는 공인인증서도 충분히 복구가 다 가능하고요.
삭제될 줄 알았지만 착각이었던 것입니다. 공인인증서가 있는 스마트폰을 초기화한 후 이 프로그램을 가동했더니 이 컴퓨터는 물론이고요.
현재 나와 있는 거를.
스마트폰의 정보가 단 5분 만에 복구가 됐습니다. 자, 더 큰 문제는 이런 점을 이용해 공인인증서에서 빼낸 주민등록번호 등의 개인정보가 불법으로 거래되고 있다는 것인데요. 그래서 불법 거래 시장을 잘 알고 있는 전문가를 만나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아니, 그건 원래 기사에도
8R의 법칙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중고폰을 습득을 한 다음에 데이터를 이제 복구시켰을 때 한 80% 정도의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다.
굉장히 많은 양이죠.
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8R 법칙으로 추출된 개인정보가 비싸게 팔려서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으로 연결된 아주 큰 피해가 좀 발생되고 있다는 사실이죠.
초기화됐다고 믿었기 때문에 더 위험한 스마트폰, 이 암암리에 중고 스마트폰을 거래하는 현장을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. 자, 이 새벽 길거리에서 열심히 스마트폰을 흔드는 수상한 남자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
네.
바로 스마트폰 장물업자인데요.
아하.
조심스럽게 그에게 접근해봤습니다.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?
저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. 지금 기계가 있어요. 지금 기계가 없어요. 이쪽은 탈게 사드릴게요.
이렇게 사고 팔아요?
네, 더 심각한 문제는 초기화한 스마트폰의 장물업자가 복구 프로그램을 통해 알아낸 주민등록번호와 같은 개인정보들을 중국에 팔아넘긴다는 것입니다.
이 시장을 누가 움직이냐면 대한민국 업자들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.
범죄에 이용될 수도 있잖아요.
중국에서 500대, 1000대, 막 2000대씩 받는 중국 업자들이 있어요. 그 업자들이 한국으로 장갑차를 던져주면 한국 시장이 딱 벌어지는 거예요.
스마트폰 100대당 정보값으로만 100만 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스마트폰 장물업자가 중국으로 기기를 넘기면 복구 작업을 통해 정보를 빼내서 보이스피싱과 또 스미싱 등의 범죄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.
예.
자, 이를 막기 위해서는 제조업체 고객센터로 직접 찾아가 정보 삭제를 요청하고 초기화시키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합니다. 주의를 하셔야겠어요.
그렇군요. 이건 뭐 전혀 몰랐는데 최근에 저도 쓰던 핸드폰을 바꾸면서 전에 쓰던 휴대전화를